호남정맥 13 구간 산행기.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을 지나 점차 낮의 길이가 짧아져 산행 출발 시간을 1시간 앞당겨 잡아 산행지인 어림마을에 도착하니 7시 40분으로 부산을 떤 만큼이나 이른 아침의 활기가 느껴진다. 어린마을에서 13 구간 출발. 오늘도 관례처럼 삼신님과는 아쉬움을 뒤로 한 채 가시들의 성가심을 뚫고 겨울로 향한 가을의 전령사인 고누적한 낙엽을 밟아 오산이 코앞인 560봉을 20여 분 만에 올라선다. 오늘 처음으로 참여하신 해숙 여사님은 기대보다는 우려가 앞서 내심 걱정이었는데 여기까지 쉼없이 내쳐 올랐음에도 농담까지 하는 여유로움이 있어 안심이 된다. 빤히 보이는 오산은 곧바로 올라서지 못하고 한 차례 내림길을 내려서서 임도인지 방화선인지 널따란 길을 한참이나 완만히 올라서다 잔 자갈까지 깔린 임도를 가로질러 잡목 숲으로 들어선다. 지독한 잡목은 키를 넘겨버린 억새 숲으로 변하고 철진한 억새꽃은 떠오르는 해의 역광을 받아 새하얀 솜털로 덮여버려 공중부양 마냥 푹신하게 오산의 바위지대에 올라서니 안양산의 허연둔 턱을 넘어 무등산까지 보이는 탁 트인 시야와 폐 속 깊이 들어오는 싸늘한 공기 맛도 좋지만 좌측의 동북면은 속세의 칠정오욕을 덮어버린 운무가 구름 바다를 이뤄 천상을 만들어 놓았다. 억새 평원의 오산, 건강을 허락하심에 새삼 감사함을 느끼며 자연경관에 취해 한참이나 노닥거리다 암봉을 조심스레 내려서 갈 길을 잡는다. 무인 감시카메라의 산불 감시초소를 지나자 곧 임도가 나타나고 숲으로 들어서서 호남 정맥길의 등로상의 잡목까지 베어낸 평탄한 길이 한참이나 이어지고 낙엽을 떨군 나뭇가지 사이로 보이는 좌측편의 동북면은 여전히 운무의 장막 속에 감춰져 있어 실체를 알 수 없는 가운데서도 여유로운 발걸음은 계속된다. 오산의 운무 속에 계속되어 나타난 용도를 알 수 없는 임도를 몇 차례 건너고 임도를 따라 593봉에 올라서 되돌아보니 한참이나 산행 시간이 지났음에도 마루금이 출발지인 어린마을을 휘돌아 진행되어 어린마을이 지척인 듯 가깝게 보이고 산 하나를 이리저리 어지럽게 파헤쳐 만들어진 임도가 어지럽다. 593봉의 내림길은 급경사를 이뤄 굵직한 밧줄을 매달아 놓았는데 자꾸만 이런 자상한 배려에 부딪히다 보니 누군지 정체가 궁금해진다. 낙엽이 미끄럼의 촉매제 역할을 해 두 발로는 도저히 몸을 지탱할 수 없어 밧줄의 덕을 톡톡히 봐 또 다시 임도와 마주한다. 허참 자꾸만 나타나는요. 임도도 궁금하기는 마찬가지다. 정맥길의 명감. 임도를 벗어나 모처럼만에 왼종일 걸어도 지칠 것 같지 않은 소나무 녹음 속으로 접어들자 침체되었던 분위기가 업되어 농담이 오가고 등로를 따라 나타난 자그마한 흰줄을 놓고도 오만가지 추측이 오간다. 다시금 밧줄이 나타난 급 경사지를 내려서자 환상적이었던 운무가 나뭇가지에 흔적을 남겨놓아 옷깃을 적시기 시작하고 묘치고개에 내려선다.
묘치고개 삼거리로 형성된 이 고개에서부터 삼신님이 역방향으로 진행을 하기로 하여 혹시나 하여 진행 도중 목소리 높여 불러보았던 삼신님은 물기를 머금은 나뭇가지의 지레짐작으로 항복을 하여 길 한켠에서 부족한 잠을 청하고 있고 엎어진 김에 쉬었다 간다고 막사모 회장님이신 넓은 산님이 마련하신 농주를 한 잔씩 돌린 후 15번 국도를 넘어선다. 묘치에서 분명 선답자의 리본을 확인했고 정맥길의 마루금도 분명한데 희미한 잡목길도 잡망경 같은 요상한 굴뚝으로 단절되어 버려 결국은 굴뚝을 넘어서는 한 발자국의 한계를 넘지 못해 모두가 흩어져 길 찾기로 아까운 시간을 허비해야 했다. 한 고비를 넘어서자 잡목들의 거센 저항으로 바뀌어 꾸준한 인내심을 요구하고 등로를 가로지르는 희미한 등로의 묘치고개를 확인하고는 시간에 비하여 지나온 거리가 너무 작음과 긴 산행 시간으로 점차 지쳐간다. 고개를 넘어서 있는 화려한 묘지로 인한 길인 듯한 널따란 임도의 주라치를 넘어서 내림길로 접어들자 또다시 묘지를 보이며 양편으로 불그스레한 감들이 주렁주렁하다. 떫은 맛이 연상되어 주춤했었는데 혀끝에 감지되는 달콤한 맛에 감나무에 한참이나 매달려 주린 배를 채우고 멀고도 먼 천왕산으로 향한다. 주라치 넘어 감사냥. 산행시간이 한 시즌이 다가와 인내심이 바닥에 가까워 조금만 진행하여도 힘에 겨워하는데 멀리서 반가운 삼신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영차 힘 한번 쓰고 나니 사위의 조망이 엉망인 천왕산을 내놓는다. 천왕, 민족의 영산인 지리산만이 가져야 할 대명사로만 인식했었는데 명색에 걸맞지 않는 모습은 실망이지만 손자 뻔인 정맥상의 봉에 이름이 붙었고 또 그곳에 올랐으니 그 가치로서 충분하다. 빨갛게 익은 감에 미련은 못 버리는 자이툰을 얼레어 천왕산 내림길을 내려서는데 급경사 암릉길은 낙엽과 함께 만만치 않은 존재의 의미를 각인시켜 한참이나 애를 먹어 내려선다. 구봉산에서 여전히 가시목의 괴롭힘을 해치며 살갗에 붉은 획을 수차례 긋는 수난을 겪고는 묘지부터 숨을 놓게 하더니 가이드레일을 넘어 시멘트길을 따라 송신탑이 있는 구봉산에 올라 지친 육신의 긴 휴식을 부여한다. 따뜻한 오후에 농주까지 몇 차례 오가니 일어나기 싫지만 요까짓 유혹에 넘어가면 목적을 가지고 인내와 끈기가 주특기인 정맥인들이 아니죠. 통신기지국의 절개지를 따라 진행하다 앞에 우뚝한 봉우리는 과감히 버리고 정맥길을 따라 완만히 내려서니 묘지를 대하면서 임도가 형성되는데 오늘 무지하게 임도를 따른다. 계속된 편안한 임도길을 따라 내려서니 도로를 내면서 정맥길을 싹둑 잘라져 버린 서밭재의 절개지를 만나는데 우측 중 어느 쪽을 택하여야 할지 난감하다. 서밭재 통과, 삼신님이 있는 우측의 납골묘 제작장으로 내려서고 보니 육중한 중앙 분리대로 단절된 정맥길을 이어갈 길이 난감해 팀장님과 넓은 산님은 도로 아래쪽을, 본인은 도로의 중앙 분리대를 넘어 각기 빠른 길을 찾아보니 그게 그거인 듯하다.
가시목이 여전히 성가신 등로를 뚫고 나가니 암벽 아래 벌꿀통이 여러 개 있으나 관리의 부재로 벌은 없고 벌통은 세월에 허물어져 가고 있다. 곧 임도를 만나서 여유롭게 진행 중. 아주 반질반질한 삼거리의 신축 건물과 함께 삼청교육대처럼 을씨년스러운 건물이 곳곳에 박혀있는 광주학생교육원. 삼거리에 당도하여 계절에 맞지 않는 시원한 바람에 한참의 휴식기를 가지며 갈 길을 가늠하여 본다. 정상까지 3.6km고 시간은 3시간이라는데 이를 어찌 받아들어야 할지. 천운산 입구. 길은 수련원의 체력 단련 코스로 이용된 듯 임도처럼 널따랗게 진행되고 역시나 가을의 전령사인 낙엽을 줄여 밟는 꾸준한 인내심을 요구한다. 여기가 끝이겠지 하길 수차례 여전히 비켜나 있는 봉우리를 향해 숨을 몰아쉬며 올라보니 천운 이봉으로 천운산을 아직도 1.7km나 남겨놓고 있는데도 넓은 산님은 천왕으로서 못다한 운세를 얻기 위한 과정으로 천운을 받으려 간다는 여유로움은 간직하고 있다. 정맥길에 만난 패랭이꽃, 고지가 언제 쉽사리 자리를 내어준 적이 한 번이라도 있던가. 다시 한번 내림길을 내려섰다 올라 치니 무인감시초소가 정상을 차지하고 주인이 이정표가 자리를 비켜난 곳에 박혀있는 천운산에 올라선다. 휴양림이 1.7km 밖에 남았다는 이정표가 힘이 되나 무인 감시소에서 흘러나온 무전기 소리가 다소 거슬러 증명만을 남기고 내림길을 내려서니 팔각정까지 1.2km를 가리키고 있는 휴양림의 임도와 조우되고 앞에 보이는 500봉의 부담스럼 때문에 오늘 처음으로 참석하신 여사님과 삼신님 그리고 자이투는 휴양림 임도를 택한다. 천운산에서 아래에서 보기와는 달리 쉽사리 500봉에 올라서지만 낙엽에 은폐된 너덜길이 무척이나 신경이 쓰인다. 계속된 바위길을 내려서니 정맥상의 조망은 별로지만 그렇듯 한 정자가 나타나는데 역시나 막사모 회장님은 막걸리만을 찾으신다. 이곳은 휴양림에서 설치하고 등로를 개설했으므로 굳이 정맥길을 따를 필요성은 없이 편히 갈 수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존심이 허락치 않으니 어찌하랴. 가시나무를 헤치며 환히 트인 아스팔트에 내려서니 반가운 삼신님의 차가 보이고 한천 자연휴양림의 입간판이 있는 돗재다. 삼신님은 요령을 피우다 반 시각이 지날 때쯤 꾸불꾸불한 임도를 거슬러 올라오는데 정도의 참뜻을 많이 느꼈지는 않았을까? 돗재 상당히 먼 길이었다. 산행기 깜상 김영창, 영상편집 넓은 산 양동하.